자, 이 번입니다. x, y에 대한 이 차식. 자, x, y 두 문자에 대한 이 차식이 있다. 이렇게 있다. 근데 이것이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하라. 자, 무슨 말입니까? 얘가 두 일 차식의 곱 x 더하기 얘는 ay 더하기 b 곱하기 x 더하기 cy 더하기 d 이런 식으로 일 차식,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도록 하도록 k값을, 요 k값에 따라서 될 수 있느냐, 안 될 수 있느냐, 안 되느냐 정해지는가 보네요. 그 만족하는 k를 구해서 다 더하라. 한 개 이상이 된다는 소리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도록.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얘를 인수분해하라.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얘는 엑스엑스, 그 다음에 얘는 삼 일, 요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플러스 해서 얘는 x 빼기 삼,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했잖아요. 그죠? 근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것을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자, 우리 결국은 요건 뭐였죠? 우리가 인수분해하는 것은 인수를 찾는 거거든요. 인수들을 찾아서 곱하는 게 인수분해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도 찾을 수 있겠죠. 뭐죠? 얘를 제로로 하는, 자, 인수분해 이, 요 이 차식을 제로로 하는 그 x가 바로 뭐냐? 일 대보면 마이너스 일분의 영 되죠. 그죠? 그러면 x이 마이너스 일 되면 영이 돼. 그러면 아, 이 안에 마이너스 일 대보면 영 되니까 x 빼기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구나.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되면 영 되는, 즉 x 플러스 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삼 대입 해보세요. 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이죠. 그죠? 그럼 얘는 뭐죠? x 대신에 삼 대입하면 영이 되는, 즉 x 빼기 삼이라는 인수가 있구나. 우리가 또 이렇게 인수분해도 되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요것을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얘가 제로 되는 x를 찾는 거야. 그럼 x가 마이너스 일과 삼이야. 그러면 얘는 어떤 인수가 있다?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고, 왜? x 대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자, x 대신에 삼 대입해서 영이 되니까 얘랑 인수가 있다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사실은 이런 식으로 안 되죠. 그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두 개의 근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두 근을 이런 식으로 하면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근은 어떻게 찾습니까? 근의 공식이죠. 그죠? 자, 마이너스, 자, 그러니까 요게 마이, 짝수 공식인가 봅니까? a분의 a가 일이죠. 그죠? 마이너스 b 다시. 자, 이건 아시죠? 자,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빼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인수분해 되면 x 마이너스, 자, 증거를 씌울게요. x 마이너스 한 근 일 플러스 루트 삼, 일 플러스 루트 삼.
요거하고요. x 마이너스 또 한 근 일 빼기 루트 삼, x 대신에 일 빼기 루트 삼 제곱이 영이 되니까 요런 인수가 있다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 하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자, 요거, 요 방법을 지금 쓸 건데요. 자, 보세요. 근데 두 일차식의 곱으로 돼요. 그러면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세요. x의 제곱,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y, yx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기 돼요. 그죠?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케이엑스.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이가 되나? 플러스 이라고 적었나요? 플러스 이 맞네요. 그죠? 자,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얘도 인수분해 하는데요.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했다는 것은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으로 생각하고요. 얘를 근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얘 근을 어떻게 찾는다는 소리냐? 이런 거죠. 맞아요. 여기서 어, 이런 식으로 x 더하기 ay 플러스 b, x 더하기 cy 플러스 d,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죠? 얘 근이 x는 마이너스 ay 빼기 b 또는 x는 마이너스 이와이 빼기 d, 이런 식으로 두 근이 나온다면 이렇게 일차식의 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얘를 제로가 되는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자, 인수분해가 곤란하죠. 그죠? 뭐죠? 근의 공식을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근이 이런 꼴이 나와야 돼. 자, 근의 공식 써볼까요? 자, 써보면 x는, 자, 써봅니다. 이분의 마이너스 p, y 빼기 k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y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요거 통째로죠. 그죠? 자, 이 c 들어옵니다. 자, c 들어옵니다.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자, 이거 좀 정리 좀 할게요. 얘가 정리할게요. 정리하면 이에 y 마이너스 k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얘는 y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얘는 플러스 이렇게 하면 팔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 정리 좀 하면 이렇게 하면 구와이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로 묶을게요. 이로 묶으면 k에 플러스 십이니까 이렇게 하면 육 x, 그렇죠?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돼요. 다시 말해서 얘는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 k 플러스 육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팔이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얘가요, 이런 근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 안에 y에 대한 이 차식이거든요. 얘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완전 제곱이 돼야만 요거하고 섞어서 요런 꼴이 나오겠죠. 그죠? 맞습니까? 이게 포인트입니다. 두 근이 요런 꼴이 돼야 돼. y에 대한 이 차식이 돼야 돼. 그러려면 얘 두 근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두 근인데 얘가 루트를 탈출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얘 안에 이런 이 루트가 있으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일 차식 됩니까? 이런 이 차식이 안 된다는 소리야. 아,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되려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된다. 예를 들면요. y 마이너스 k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얘가 어떻게 삼이니까 예를 들면 뭐 루트 뭐 삼 와이 플러스 뭐 p 제곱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얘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y 마이너스 k 플러스 절대값 삼 와이 플러스 p인데 근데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절대값 있으나 마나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완벽하게 y에 대한 이 차식이 되죠. 그죠? 두 근이. 그러면 이런 꼴이 될 것이고 이런 꼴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 자, 예를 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제로다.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죠. 그죠? 그렇죠? 무슨 말입니까? 근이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예요. 그럼 중근을 가지려면 함수 d가 영이 되는, 영이 되는 조건이죠. 그래서 요것의 판별식, 즉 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의 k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팔이 얘가 완전 제곱꼴이 돼야 돼. 완전 제곱꼴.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조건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요. 요 놈이 뭐였죠? 요 놈이 뭐였죠? 요 이 차식의, 이 차식의 방정식으로 따지면 이 차 방식의 판별식이죠. 즉, 원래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야. 얘가. 뭐가? 얘가. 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케이 플러스 육 엑스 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이 예, 이것의 판별식이야. 근데 요 판별식 얘가 뭐죠? 얘가 완전 제곱 되려면 중근을 가져야 되죠. 즉 판별식의 판별식, 요거에서 판별식, 요 D 다시 할게요. 요 D 다시, 요 사 디 다시 대짝치니까 이것이 뭐죠? 제로가 되는 걸 찾는 거예요. 그러면 뭐죠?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되고, 완전 제곱식 되면 x는 y에 대한 일 차식이 되고, 그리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리 되니까 넘겨주면 이런 일 차식의 곱으로 된다는 소리야.
즉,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는 조건. 그걸 만족하는 K값 찾는 거야. 왜 그러느냐? 얘 판별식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얘 근의 공식 썼죠? 근의 공식 안에 있는 요게 뭐죠? 뭐죠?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잖아요. 이게 여러분 판별식이잖아요. 그죠? 이 판별식이 완전제곱이 돼야 돼. 그러려면 얘가 완전제곱이 되려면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 그래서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는 조건을 찾는다. 왜 그런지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 판별식 해볼까요? 짝수 공식이니까 K 플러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것은 뭐 어렵지 않겠죠? 자, 이것을 계산해 주면요. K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가 마이너스 팔 케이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십이 케이, 그죠? 플러스 십이 케이. 삼십육에서 삼십육에서 팔, 구, 칠십이 하니까 백팔. 백팔 이렇게 되네요. 이것은 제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것을 만족하는 것이니까, 자, 이것을 만족하는 K를 찾으면 되니까요. 자, 마이너스 사로 나눌까요? 그러면 이제 이 케이 제곱. 자, 마이너스 사로 나눕니다. 마이너스 사로는 마이너스 삼 케이. 그죠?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이십칠이 되나요? 맞네요. 그죠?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 이건 제로다. 자, 만족하는 근이 두 개 있죠. 그죠? 그럼 판별식, 얘가 요거 판별식이면 영보다 크니까. 그죠? 그럼 만족시키는 K가 두 개 있는데 그 모든 K 합이니까 얘는 하나를 케이원이라고 하나를 케이투라 한다면 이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아니 뭐 직접 선생님 입장 직접 구할래요. 그럼 구 얼마죠? 삼 마이너스 영이고 플러스 영이죠. 그죠? 그래서 K는 이분의 구 또는 K는 마이너스 삼. 두 개 더하면 얼마죠? 이분의 삼이 된다는 소리죠. 근데 이거 굳이 이거 따로따로 구할 필요 없습니다. 합을 구하랬으니까 이거 바로 여기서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이란 답이 된다. 자, 이거 아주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한 세네 번 풀어보셔야 돼요. 오케이?